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부츠 영상을 조금 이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라이딩 기어를 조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좀 촬영을 하게 됐어요. 제가 이제 영상에서는 이제 많은 라이딩 기어가 많이 안 보였을 텐데, 이전에는 카메라를 제 몸쪽으로 비추는 게 없었기 때문에 제 착장이 뭐 어떻니 뭐 이런 그런 건 없, 안 보였으니까 네, 몰랐을 거예요. 근데 이제 한 번쯤은 제가 영상을 조금 찍어 보려고 했었습니다. 어, 모든 거는 아니에요. 모든 건 아니고 이제 장비들을 좀 가지고 왔는데, 오늘 촬영할 때는 헬멧을 제외하고 촬영을 조금 해볼까 합니다. 지금 제 옆에 엄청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 하나씩 조금 네, 진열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글러브부터 진열을 해보면, 네, 장갑을 일단 다 나열을 했고요. 하나만 추가하면은 요거, 네, 바라클라바, 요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바라클라바인데 뭐 사계절용으로 그냥 쓰고 있습니다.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할 것 없이 그냥 사용하고 있는 바라클라바고, 일단 글러브부터 조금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보시다시피 <laughs> 두 가지 브랜드밖에 없는데, 첫 번째는 네, 다이네즈죠. 지금이야 이제 다이네즈를 잘 아니까 이제는 다이네즈 장갑을 보고 뭐 구매를 하던가 이것처럼 구매를 하던가 선물을 받던가. 이전에는 제가 다이네즈를 옛날에는 정말 몰랐을 때, 다이네즈 자체를 몰랐을 때가 있어요. 이건 조금 이따 제가 자켓 보여드리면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장갑은 지금 이거 말고도 더 있어요. 더 있는데 그냥 메쉬 장갑 같은 것들만 너무 많아서 그냥 지금 제가 주로 쓰고 주로 사용하고 있는 장갑들만 일단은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은 눈앞에 보이는 다이네즈. 네, 다이네즈가 진짜 많죠. 이거 뭐 치워버리고, 네, 요것도 지금 다이네즈인데 방한 장갑인데, 이거는 이제 일본 투어 갔을 때, 일본 투어 가기 전에 어, 구매를 해서 굉장히 잘 쓴 다이네즈 방한 장갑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우 두껍죠. 안에도 소재도 바람이 잘 안 들어가게끔 되어 있고, 근데 확실히 방한 장갑을 사용하더라도 네, 추운 거는 어쩔 수 없지만 어, 이 장갑 아주 네, 디자인 때문에 확 꽂혀서 사게 된 그런 장갑입니다. 뭐 이쁘죠? 네, 너무 이뻐요.
가보지.
원래라면은 이제 이 뒤에 있는 이 장갑을 제가 사용을 하려고 했지만, 이 장갑 같은 경우에는 이너를 끼지 않으면은 너무 커요. 그리고 제가 해외에서 주문을 했는데 진짜 좋거든요. 근데 손이 너무 커 보이더라고. 그래서 어, 피팅 좋은 거를 조금 내가 한 치수 일부러 크게 샀는데 어, 그게 조금 하자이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게 해외에서 주문을 했다 보니까 모르겠어요. 이게 봐봐요. 이게 이런 게 다 이렇게 되는데 내가 봤을 때는 뭔가 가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요것도 네, 요 래빗도 옛날에 해외 주문으로 했던 거고요. 로고에 빠져서 제가 주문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로고 보면은 조금 네, 래빗 자체가 조금 그래요. 뭔가 이게 생각나는 게 있는데 뭐 이거는 네, 래빗 장갑 같은 경우에는 숏 장갑, 네, 이건 뭐 사계절용이고요. 겨울에는 아무래도 좀 쓰기 힘들겠죠. 음, 가죽이 얇다 보니까. 그리고 이거는 겨울용 장갑입니다. 네, 요거 두 개는 치워버리고요. 그래서 지금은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여름이라서 일단은 네, 봉투에다가 따로 보관을 해놓습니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 봉투마저 이쁘니까 네, 제가 봉투를 소장하는, 네, 봉투를 소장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또 이제 지름신이 <laughs> 들려서 구매한 장갑인데, 네, 카본 포로 알고 있어요. 카본 포로 알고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 카본이고, 여기 보호대 손가락이 들어가 있고 여기도 보호대가 있는 제품이죠. 색깔 때문에 사버렸습니다. 착용했을 때도 피팅도 아주 좋고 만족해요. 근데 질이 안 들더라고요. 어, 진짜 이쁘거든요. 여기 딱 봤을 때 진짜 너무 이쁜데 질이 너무 안 들어. 그래서 질이 안 들어서 좀 포기한? <laughs> 좀 사용하지 않게 된 그런, 네, 비운의 장갑입니다. 일단 이 터치도 되고, 네, 터치도 있고, 음, 보호 기능도 너무 좋고, 음, 이뻐서 사게 됐는데 자주 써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자주 안 써가지고, 음, 매장 가서 구매했는데, 네, 조금 그렇습니다. 네, 이거 보면 완전 아직까지 그냥 번들번들하죠. 거의 한, 한 몇 번 했을까요? 열 번도 안 한 것 같거든요. 계속 이제 전시만 해놓으면서 아 이쁘네 하면서 계속 본 그 장갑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카본 쓰리. 네, 제가 진짜 엄청 애용하는 장갑이고요. 일본 갔을 때도 거의 이 장갑으로 거의, 네, 역맹했던, 네, 엄청 오래된 장갑이에요. 근데 엄청 오래됐다기보다는, 예, 제가 예전에 조금 안 좋은 일이 있고 나서 선물 받은 장갑입니다. 생일 선물로 받게 된 장갑이고, 앞으로도 이제 좀 뭔가 받았다 뭐 그런 게 좀 있어요. 어, 제가 이전에도 뭐 장비 같은 거에 대해서 조금 가볍게 생각해서 장비에 원래 투자를 좀 많이 안 했었었는데, 뭐 이거 말고도 자켓이나 라이딩진 관련해서도 뭐 받거나 한 것들이 있으니까요. 일단 이 장갑 같은 경우에는 진짜 보시면은, 네, 이렇게 살짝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요? 맨들맨들해 보이는 그런 게 있죠. 제가 이 장갑을 정말 엄청 좋아해서 거의 바이크 탈 때마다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여기 부분을 잠그고 또 이 부분을 이렇게 잠글 수 있는 이중 잠금으로 롱장갑 생일 선물로 받게 됐습니다. 이 장갑을 진짜 엄청 애용하고 있고, 네, 이 장갑은 좀 평생 쓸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이제 슬슬 뭔가, 네, 느낌이 <laughs> 그렇습니다. 제가 가죽 로션도 열심히 발라주고 관리를 하고 있지만, 어, 그래도 장갑이다 보니까 너무 많이 쓰는 애다 보니까 좀 닳고 있는 게 좀 보입니다. 요런데 보푸라기라던가. 다음은 제가 이제 다이네즈 전국 투어 때, 어, 받았던 장갑입니다. 어, 물론 앞전에 말씀드렸던 요 요거 balaclava, 이것도 제가 투어 때 받은 건데, 원래 이전에는 이런 이제 뭔가 머리까지 덮여주는 이런 balaclava를 사용하지 않았어요. 근데 와, 이게 신세계더라고요. 정말로. 제가 balaclava는 헬멧 쓸 때 무조건 꼭 사용하는데 아, 진짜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목분도 막아주니까 목에 이제 미세먼지가 진짜 많이 묻게 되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완전 만족. 그리고 balaclava는 진짜 이렇게 하프 말고 이렇게 볼형 뭐라고 하죠 이거를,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사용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제 숏장갑, 제가 여름에 어, 숏장갑 사용한 게 원래 있었어요. 근데 그, 그 녀석을 버렸습니다. 네, 그만큼 너무 좋아가지고 전국 투어 때 스탬프 투어로 받았던 장갑이죠. 네, 이게 진짜 피팅감도 너무 좋습니다. 약간 이렇게 낄 때 이게 좀 말려 들어가는 게 조금 있긴 한데, 근데 뭐 딱히 불편하거나 그러진 않고요. 다이네즈 투어 할 때 받았던 이 장갑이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해서, 물론 보호 성능은 엄청 떨어져요. 뭐 손바닥 보호도 없고요. 여기도 그냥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요? 음, 메모리 폼 느낌 여기 있고, 터치 되고요. 터치가 되는 게 너무 좋아. 그리고 여기 너클 보호하는 거 있고, 근데 이것도 그냥 메모리 폼 느낌이고요. 손가락 관절부는 당연히 메쉬이기 때문에 없습니다. 정말 잘 사용하고 있고, 이 섬세한 조작이 확실히 이게 여름용이다 보니까 만족하고 있는 그런 장갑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비운의 장갑이 하나 더 있는데, 얘는 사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바이크 연습용으로 제가 산 거거든요. 네, 정품이 아니에요. 정품이 아니고 이거를 어떻게 보다가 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근데 보호는 좋아요. 여기 보호 있고, 여기 보호 있죠. 손등 보호 있고, 손가락 보호 있고, 그리고 여기, 여기도 여기 두 개 있고, 여기도 있고. 네, 뭐 <laughs> 잘 만들었어. 이게 껴, 껴보면은 또 나름 괜찮거든요. 근데 아, 이게 확실히 롱글러브기도 하고 좀, 네, 이거 제가 바이크 타는 거 슬라럼 하거나 이렇게 연습, 연습용으로 산데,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이나요 이게? 네, 제가 슬라럼을 관둬서 장갑은 이거는 그냥 쉬고 있습니다. 음, 필요가 없어진 거죠. 네, 한 번도 안 꼈어요. 어쨌든 장갑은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가지고 있고요.
가보지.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일본에 있을 때 구매를 하게 된 건데, 이너웨어인데 이게 되게 좋아서 네, <laughs> 그냥 보여드리려 합니다. 이거 이너웨어 좀 시원해요, 엄청. 여름에 자켓 입을 때 제가 원래 토시를 끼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안에만 입고 위에다 자켓을 입어대서 이거 진짜 이번 여름에 애용할 예정입니다. 한번 입어봤는데 어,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요거 이너웨어 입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어, 제가 이제 또 네, 일본 여행 간다 핑계 삼아서 구매한 어, 제가 엄청 애용하는 바람막이인데 모빈스알 바람막이입니다. 로고가 지금 좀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쬐깐하게 해골 모양 같은 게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포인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여기 이렇게 모빈스알 적혀 있고요. 바람막인데 제가 진짜 너무 잘 입고 있어요. 진짜 너무 잘 입고 있는 바람막이고, 목 부분에도 포인트 있고요. 그리고 포켓도 되게 다양하게 있어서 진짜 너무 사랑하는, 지금도 안에 지금 물티슈가 들어가 있네. 네, 진짜 엄청 잘 입고 있습니다. 이 밴드도 보시면은 이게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식이라 이걸 당기면은 이렇게 더 나와요. 이렇게 밴드가 나오죠. 피팅하기 정말 좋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치수를 조금 큰 걸로 샀습니다. 제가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를 조금 큰 거를 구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딱 맞는 사이즈가 아니고, 어, 보시면은, 음, 이유 해가지고 오십이 엑스라지 사이즈로 케이오알 백십이죠. 근데 이제, 어, 일부러 큰 사이즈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 바람막이라는 게 겨울이나 가을에 이제 많이 입게 되는데, 겨울에 입게 되면은 옷이 점점 두꺼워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바람막이 같은 거나 뭐 자켓이나, 자켓도 두껍다 보니까 살짝 한 뭐 이 치수, 그러니까 이제 뭐 오십 사이즈면은 오십이 이런 식으로 이제 입는 거를 저는 추천을 좀 드리고 싶거든요. 안에 자켓도 입을 거를 생각을 하신다면 한 치수 정도, 그 정도는 올려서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사실 제가 이 모빈스알 바람막이는 다른 분이 입은 것도 제가 많이 봤어요. 근데 이 모델을 입은 거는 여지껏 한 번도 못 봤었었는데 너무 딱 맞는 사이즈를 입으시는 분, 분을 솔직히 봤는데 별로입니다. 네, 어, 이 바람막이 자체는 뭔가 <laughs> 한 치수 올려서 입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딱 맞게 입으니까 아 조금 네 그렇더라고요. 모빈스알은 살짝 up해서 입는 게 오히려 더 이쁘게 입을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이제 여름 됐으니까 이거 입으려고 이제 꺼냈는데 제가 한 번도 안 입었었는데 데우스, 네, 저지인데, 저지, 저지? 어, 네, 이거 뭐 있는데 이거 어디서 샀는지 기억도 안 나고, 어쨌든 이거, 네, 이거 여름에 이제 많이 애용하고 있는데 너무 추워요. 이것도 추워서 지금은 못 입겠지만, 어, 조금 있다가 이제 영상이 올라갈 때쯤 <laughs> 네, 그때는, 어, 아마 많이 입고 다닐 듯 싶습니다. 자, 그리고, 어, 잘 사용하진 않지만 제가 선물 받게 된 게 하나 있습니다. 네, 이거, 네, 이거 받았어요. 어, 야, 이거 카메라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이렇게 누래지니, 이렇게 화면이. 네, 형광 알아이 바람막이. 지금 못 구하죠. <laughs> 네, 이거 못 구하는 걸로 아는데, 아, 이게 제가 아는 지인이 안 쓴다고 그냥 줬어요. 그래서 상태 괜찮거든요. 뭐 좀 아무래도 형광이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뭔가 좀 많이 묻어있기는 해요. 근데 뭐 어차피 상관, 상관없으니까. 네, 형광 알아이 바람막이. 원래 제가 사-, 알아이, 알아이 바람막이를 하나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안 샀는데 지인 덕분에 하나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아주 잘, 네, 조금 스쿠터 탈 때 잘 쓰고 있습니다. <laughs> 네, 요 정도가 이제 간단한 이제 뭐 바람막이나 뭐 이너 이제 뭐 옷이었고요. 가보지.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네, 자켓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바지. 자, 바지를 보여드리면서 이 바지에 보면은 자, 라이딩 진이거든요. 자, 이게 이제 겨울용 라이딩 진이에요. 음, 겨울용 라이딩 진인데 제가 겨울에 엄청나게 애용을 하면서 사용했던 그런 바지입니다. 네, 여기 보면 생활의 흔적들이 조금 보입니다. 어, 여기도 네, 무릎 꿇고 정비하면서 이렇게 때들이 묻었는데 절대 안 지더라고요. 이건 엔진오일 같은 것들. 어쨌든 이거를 지금, 어, 라이딩 진을 겨울에 되게 많이 입고 있고, 그리고 이 겨울에 라이딩 진은 요거만 제가 입다 보니까 아, 확실히 좀 뭐랄까요, 뚱뚱해 보인다? 네, <laughs> 뭔가 다리만 커 보인다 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도 엄청 진짜 보면은 때가 묻은 만큼 진짜 엄청 애용하고 있고 지금도 컨디션 되게 좋아요. 어, 보호대는 지금 다 모두 제거를 해놨는데 이렇게 보호대 앞에 들어가고 골반 들어가고 이런 이 정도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라이딩 진을 보여드리면서 이 부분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벨트입니다. 어, 이 벨트가 제가 이제 바이크 타면서 벨트를 하거든요. 왜냐면 안에 뭐 옷 입는 게 좀 있으니까 벨트를 지금 그냥 이렇게 달아놨어요. 빼기가 너무 귀찮기도 해가지고. 어, 그리고 여기 여러 개가 있어서 사실 이렇게 달아놨는데 이 벨트가 정말 좋습니다. 그냥 여기 눌려서 양쪽만 이렇게 눌리면은 이렇게 바로 빠져요. 그래서 화장실 갈 때도 너무 좋고 하다 보니까 제가 이 벨트를 거의 찬양하게 됐습니다. 이게 안전하기도 좋고 절대 안 빠지거든요. 그래서 이 벨트를 조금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벨트가 진짜 좋아서. 이게 보면은 여기도 벨트가 달려있는데 다음 바지에도 이 벨트가 똑같이 달려있습니다. 이제 삼 계절용, 음, 바지고요. 이 바지는 네, 잘 안 보이네요. 이게 블랙비자칼이라는 바지입니다. 제가 이제 이 채널에서, 음, 오기 전에 이 협찬받은 제품이었어요. 그 리뷰를 좀 제대로 못해서 좀 죄송스러운 게 있는데 <laughs> 네, 블랙비자칼 자켓이, 아, 자켓, 아니, 자켓 아니야.
죄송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벨트가 똑같은 걸 제가 여기서 쓰고 있죠. 네, 이 벨트가 진짜 너무 편해서 전술 벨트라는 건데, 아, 이거 진짜 이템입니다. 이거 너무 좋아요. 네, 이거 진짜 너무 좋고, 그리고 블랙비자칼이라는 제가 이 브랜드를 솔직히 잘 몰랐어요. 이 바지가 정말 굉장히 좋은 점이 있어요. 이게 보호대가 일단은 기본적으로 엉덩이랑 골반 그리고 무릎이 이렇게 지어지는데 이게 옆에 지퍼입니다. 그래서 지퍼를 내리고 이 안에 보시면은 찍찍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자기 무릎에 맞게 이 보호대를 고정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조금 이제 넣는 거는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뭐 무릎이 조금 아래에 있을 수도 있고 뭐 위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찍찍이로 다 붙여서 어디든 간에 할 수 있으니까 이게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겨울 초까지는 제가 이 바지를 정말 애용하면서 입고 있습니다. 블랙비자칼. 어쨌든 이 벨트가 좋아. 바지보다 이 바지도 중요하지만 벨트 진짜 좋습니다. 이제 놓을 데가 점점 슬슬 없어지고 있네요. 자, 다음으로 제가 또 라이딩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겨울에 입으려고 제가 또 산 건데, 이게 카고 팬츠죠. 네, 이것도 지금 진짜 좋은 게 옆에 이렇게 지퍼가 열려서, 단점은 찍찍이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물론 보호대에 넣기는 하는데, 음, 그냥 이제 겨울에 그냥 일상복으로도 되게 많이 입고 있고요. <laughs> 너무 좋아서, 네, 너무 편하기도 하고, 요 부분이 이 부, 이렇게 돼 있는 게 조금 하자긴 한데, 어, 정말 겨울 동안 너무 잘 사용한 그런 바지입니다. 제가 찬바 신세가 됐어요. 얘가 찬바 신세가 되고 얘를 너무 많이 썼어. 근데 얘는 확실히 기모가 조금 그렇게 두꺼운 편은 아닙니다. 얘는 진짜 두꺼워요. 그래도 엄청 따뜻하게 겨울 보냈고, 밴딩 스타일이라 이게 벨트를 안 해도 되니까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영상이 길어져서 부득이하게 이 편으로 제작됩니다.